모든 민족의 한 명 한 명에게 영원한 운명을 가지고 우리는 질문해야 된다. 전부냐 제로냐, 정말 예수가 전부이냐 아니면 제로냐, 둘 중에 하나를 질문하고 답해야 된다고 얘기하면서 얘기하십니다. 역사가 그렇습니다. 역사가 모든 개인으로 하여금 민족으로 하여금 열방으로 하여금 오직 예수라고 하는 부분들이 초점 맞출 때마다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들을 행하셨습니다. 반대로 그제나 지금이나 여전히 변함없이 사단은 바로 이 초점에서 벗어나게끔 끊임없이 만듭니다. 굳이 꼭 오직 예수여야 하냐라고 얘기하면서 이게 전 세계에 많이 모이기 시작하니까 그게 회의가 되고 어떤 세력이 되고 그러면서 우리가 사회 구원도 외쳐야 되지 않냐라고 얘기하면서 복음과 민족 복음화, 세계 복음화보다는 인권의 문제부터 시작해서 점점 점점 그거 자체가 나쁜 건 아닌데 복음을 변질시키는 역할들을 한 거예요. 우리 세대 세계복음화 정말로 일어나기 위해서는 딴 게 아닙니다. 우리 모두가 예수님께로 철저하게 오직 예수로 무장해야 됩니다. 정말 이 예수님이 우리 인생에 오시면 우리의 과거가 다 끝이 납니다. 어떤 더러운 인생을 살았던들 예수가 그 인생 가운데 있으면 그 모든 과거를 성경은 도말한다고 얘기했습니다. 더 이상 책임을 묻지 않고 정죄받지 않는다고 얘기합니다. 끝납니다. 그 예수님이 우리 인생 가운데 오시면 우리는 지금 주와 동행할 수 있고 우리 미래는 영원한 미래 아닙니까? 제가 그 십자가에 죽으실 때 우리 이름 부르시고 죽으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분은 그런 죽음을 죽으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사랑이라고 한 것이 뭔지를 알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셨으니 우리가 이로써 사랑을 알고 그러면서 그 사랑을 진짜로 안 자는 우리도 형제들 위하여 목숨을 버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정말 오직 예수라고 하는 부분들이 진실로 자의 것이 된 사람들이 살아내는 삶의 방법은 이겁니다. 예수님을 배우고 예수님을 따라가고 어떻게 하든지 예수님으로 채우고 그래서 결국 우리 인생에 예수님만 남게 하는, 예수님만 드러나게 하는. 수많은 사람들이요, 자기를 드러내려고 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은 자기가 알고 있는 다른 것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진실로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가 드러나야 됩니다. 예수가 드러나야 됩니다. 예수가 나타나야 됩니다. 이게 올바릅니다. 왜 그래야 되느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예수님이 창조주이시고 무엇보다도 우리의 주인이 되시며 우리의 머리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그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이 오직 예수의 삶을 사는 가장 올바른 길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